아니 그냥 형이 말을 하는 거면.
해야죠? 아니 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laughs> 쳐다보는
약간 다른 주제보다 어렵다.
어, 아예 모르겠는데?
<laughs> 그치? 우리 되게 가볍.
아예 모르겠는데?
아니, 병원에서 꽤 많이 보긴 하는데 몰라요, 몰라, 몰라, 몰라.
아, 우리는 모르, 잘 몰라. 모르. 네, 안녕하세요. 동네병원 아는의사 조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 원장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 모아병원에 또 굉장히 귀한 손님, 예, 저희 안과 전문의 차덕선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송파구의 잠실 삼성안과에 근무하고 있는 차덕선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안과 선생님을 한번 모시고 싶었는데요. 예, 안과 선생님들이 굉장히 모시기 어려운 예, 선생님들이십니다. 일단은 학생 때는 안과가 일 등 하는 과거든요. 그래서 제일 예, 훌륭한 <laughs> 선생님들이고, 안과 선생님들이 일 등을 하시다 보니까 <laughs> 조금 성격이 좀 이제 대하기 어려운 선생님들이 계신데, 우리 차덕선 원장님은 이제 아주 이제 인성적으로 <laughs> 훌륭하시고, 제가 좀 모실 수 있는 분이셔가지고, 저희 제이가 작년부터 이제 눈이 좀 안 좋아져서 드림렌즈를 끼고 있는데, 우리 저희 차덕선 원장님께서 또 아주 잘 봐주셔서 이제 눈도 많이 좋아지고, 예, 아주 감사한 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어린이들 이제 눈 문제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예, 어렵게 모시게 됐습니다.
그 안과는 사실 되게 약간 넘사벽의 과예요. 그래서 소아과는 사실 나이로 보는 과잖아요. 그냥 이렇게 좀 넓게 본다 그럴 때 정말 범접할 수 없는 부분의 기관이 정말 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모를 때는 무조건 스페셜리스트한테 보내는 게 안과고, 그래서 좀 귀찮게 해드릴 때도 많고 하는데, 어 이제 저희 아이도 너무 잘 봐주시고 저희 환자들 중에 알고 계시는 선생님이시기도 할 거예요. 뭐 이름 써드리고 막 이러기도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제 그동안 제가 소아과 의사로서 많이 받았던 질문들, 엄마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그리고 다빈도 질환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소아과 요 시기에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모아서 질문을 드려볼까 합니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그건 것 같아요, 선생님. 처음에 딱 아이 태어나서 되게 이른 시기부터 어, 선생님, 저희 아이가 초점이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눈 몰리는 것 같아요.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어, 출생 직후에는 사물의 형태 정도만 볼 수 있고요. 어, 백 일 정도 되면 이제 아, 주시하는 능력이 좀 생겨요. 그래서 이제 물체를 정확하게 주시하고 엄마 눈을 마주친다든지 어, 이런 반응이 백 일은 돼야 생깁니다.
음.
돌 정도가 되면 성인 시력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생기게 되고요. 한 세 돌 정도 되면 한 시력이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정도, 그리고 이제 만 육 세 정도 되면 거의 성인과 동일한 수준의 시력이 이제 완성되게 됩니다.
만 육 세 학교 갈 때쯤.
네, 그렇습니다.
네.
말씀하신 거 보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눈이 몰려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검사를 정확하게 하려면 적어도 약 육 개월, 생후 육 개월 정도는 돼야 아이가 주시 능력이 정확하게 있는지 아니면 뭐 사시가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만약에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저는 그냥 판단을 제가 이제 나누어 드릴 때 정말 안과 가보세요? 아니면 얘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그 나이를 그, 그때쯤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사에서 육 개월 검진할 때 그래도 목을 가누고 나를 좀 볼 때, 네, 그때쯤에 빠져 보이는지를 보고 그리고 이제 나를 따라오는지를 좀 보고 판단을 드리는데 애매한 경우들이 있어요.
네.
제가 볼 때는 너무 괜찮아 보이는데 엄마가 볼 때는 뭐 젖병을 물고 있을 때 뭐 한쪽으로 쭉 빠졌다 왔어요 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거든요.
네. 네. 정확하게 검사를 한다는 거는 사실 이제 비전문가 입장에서 쉽진 않죠.
음.
근데 이제 에, 어느 정도 스크리닝으로 할 수 있는 게 에, 라이트를 이렇게 비춰보면 아이 눈 까만 자에 빛이 어디서 반사되는지, 그래서 각막에 까만 자, 각막의 센터에 빛이 반사가 되는 경우 거면 어, 대체적으로는 괜찮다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네.
이제 아이들 눈 정렬이 맞지 않는 것을 사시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사시는 이제 크게는 내사시 그리고 외사시로 분류가 되는데, 내사시는 주로 이제 아주 어린 애기들이 좀 잘 와요.
네.
영아 내사시라는 게 있고요. 아주 흔한 것 중에 가성 내사시라고 있어요. 그래서 가성 내사시는 실제로는 사시가 없는데 눈이 이렇게 몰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콧대가 아이들이 너무 낮아가지고 여기 이제 피부가 눈의 상당 부분을 덮고 있다 보니까 눈 안쪽에 흰자가 노출이 거의 안 되다 보니까 가성 내사시라고 해서, 그거는 이제 아이가 성장하면서 코가 이렇게 자라면 자연스럽게 안에 결막이 많이 노출되면서 사시가 없는 걸로 보이는 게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또 조절 내사시라고 해서 그거는 뭐 특별한 수술이나 이런 건 필요 없지만 원시가 심해서 아이가 이제 눈을 억지로 힘을 많이 모으는 게 이제 그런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라이트로 비춰보거나 아니면 사진을 찍었을 때 각막에 빛이 반사되는 점을 확인하면 하는 걸 통해서 이제 사시 유무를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성 내사시는 그럼 아기를 요렇게 해봤을 때 괜찮아 보이면 괜찮은가요?
네, 그렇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눈이 몰려 보이는 아이들은 꼭 이렇게 한번 당겨 보시면 확인하기 편해요.
네. 네.
그러면 수술을 만약에 해야 되는 사시는 시점을 어느 정도?
네. 그래서 수술을 해야 하는 내사시는 영아 내사시라고 있어요. 수술 시기가 대개는 이제 늦어도 첫 돌 이전에 하는 거는 좋고 최대한 두 돌 이전에 수술을 하는 게 예후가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 영아 내사시의 빈도는 뭐 가성 내사시에 비하면 훨씬 낮고요. 영아 내사시는 그렇지만 이제 수술이 한 번에 끝나는 경우는 잘 없고 뭐 이 차, 삼 차 수술까지 가는 좀 예후가 좋은 질환은 아니기 때문에 에, 눈이 몰려 보이는 게 의심이 되면 꼭 근처 소아과나 또 소아과를 통해서 근처 안과에 가서 꼭 검사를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사시 치료는 내사시 같은 경우는 치료의 종결이라는 게 따로 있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 영아 내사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두 눈의 양안시 기능이라고요. 양안시라고 해서 두 눈이 정확하게 한 물체를 초점을 맞추는 게 양안시라고 하는데, 영아 내사시는 수술을 하더라도 양안시 기능이 거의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치료의 종결이라는 거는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돼서 뭐 이 차 수술, 뭐 또 뭐 한 삼십 대 삼 차 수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눈의 정렬이 맞지 않는 병 중에 내사시 말고 또 흔한 것 중에 외사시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외사시는 주로 만 삼 세에서 많이, 삼 세부터 많이 발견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외사시라는 거는 말 그대로 눈이 바깥으로 나가는 것이고, 간헐 외사시가 가장 흔합니다.
네.
간헐 외사시는 눈이 정면을 향하고 있다가 아예 피곤하거나 뭐 잠 못 자거나 뭐 졸립거나 뭐 멍하게 있을 때 한쪽 눈이 바깥으로 이렇게 쭉
음,
음.
빠지게 되는 거고요. 이제 그런 경우는 대개는 이제 만 십 세 전후로 해서 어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그 눈의 정렬이 맞지 않는 각도가 대개 한 프리즘 단위로 하는데요. 십팔 프리즘 정도를 벗어나게 된다거나 아이가 이제 미용적으로 불편함을 호소한다거나 그런 경우에 이제 수술을 하게 되, 되겠습니다.
음. 음. 음.
간헐 외사시는 그렇지만 눈의 기능이 내사시에 비해서는, 영아 내사시나 이런 질환에 비해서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네, 기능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수술 후 예후도 대체적으로는 좋은 편이고, 재발률도 대개는 일생을 놓고 봐서도 오십 퍼센트 이내 정도로 어, 영아 내사시에 비해서는 예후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기능적으로는. 음.
결국은 안과 선생님을 한번 뵈야겠네요.
음.
예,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 예, 확인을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진짜 게-, 제가 계절 타면서 질문 <laughs> 많이 받는 거 중에 하나, 또 눈 깜빡임 질문 정말 많이 받거든요.
음, 신경 많이 쓰이죠.
네, 그리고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일단 보기가 너무 <laughs> 어려워요. 예, 아기가 너무 눈을 자주 깜빡여 해서 오는데 보려 그러면 더 세게 감아버리고 보기조차가 너무 어려워서 정말 죄송하지만 잘 볼 수조차 없으면은 아, 이건 안과 선생님들한테 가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해버리는 게 정말 많고, 그냥 그러니까 제가 볼 수 있는 범위에서 뭐 알레르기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시즌인데 코가 안 좋거나 그러면은 어, 비염 때문에 같이 일어나는 증상일 것 같습니다. 예측을 해드리고 알레르기 안약을 같이 동시에 드릴 때는 있는데, 이게 참 깜빡임 자체를 진단을 분류하는 게 되게 어려운데, 그냥 우리 아이 눈 깜빡임이 너무 심한데 이게 왜 그럴까요? 라고 왔을 때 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사실은 어, 힘든 문제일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 전문 안과 진단 장비 없이 정확하게 진단하신다는 게 좀 힘드실 것 같고, 그 말씀하셨듯이 이제 알러지성, 제일 흔한 게 이제 알러지성 결막염이 있겠죠.
네.
그래서 감염성 결막염 같은 이런 누런 굉장히 점액질 성분의 그런 눈곱이 낀다든지, 아이가 흰자가 부었다든지, 어, 그 다음에 동반된 어, 비염이 있다든지, 어, 계절적으로 발생했다든지,
네.
음.
아니면 어떤 음식을 먹고 발생했다든지, 뭐 이런 게 있으면 저희가 이제 알레르기성 결막염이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할 수는 있겠죠. 그것 이제 외에도 눈썹이 이 각막 까만 자를 막 찔러서 눈을 깜빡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도 어 이렇게 밝은 빛에서 비춰보면 눈썹은 원래 이제 눈에 이런 식으로 나야 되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눈을 막 이렇게 찌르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제 주로 아래 눈, 아래 눈썹에 이 코 쪽 눈썹이 이제 각막을 막 찌르죠. 그래서 자극감이 굉장히 심해서 아이들이 깜빡이는 아이들이 있고요. 몇 가닥 정도만 그런 경우는 주기적으로 뽑아주는 것도 좋고요. 집에서 이렇게 사실 잘라주셔도 되고요. 아, 그런데 이제 에, 너무 많이 찔리면 이제 그것도 수술을 고려해 봐야 되는데, 아이들이 이 볼에 살이 워낙 많은 아이들이 많으니까 살이 이제 자연스럽게 빠지면 이 눈, 눈썹 각이 이렇게 좀
아, 각도가.
음.
내려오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수술을 결정하더라도 어, 최소 만 삼 세 내지 사 세는 지나서 하는 게
음.
음.
좋고, 나이가 만 사 세, 뭐 오 세 이렇게 넘더라도 우리 아이가 좀 이렇게 얼굴 볼이 좀 빵빵하다 이러면, 예, 이 볼살이 빵빵하다 이러면 조금 더 수술 시기를 늦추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살이 계속 <laughs> 남아있으면. 네.
그 다음에 이제 까만 자를 실제로 찌르는데
어. 네.
음.
굉장히 까만 자의 주변부를 살짝 찌른다 이러면 뭐 수술을 또 좀 늦추고,
음.
아.
근데 까만 자의 센터 부분을 뭐 강하게 자극하고 있다.
음.
그래서 어 장기적으로 까만 자의 혼탁이 와서 어 시력이 좀 떨어질 소지가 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수술 시기를 조금 앞당기기도 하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알러지 결막염 그거 외에 또 이제 덧눈꺼풀증 그거 외에도 틱이 있는데, 틱에는 뭐 저는 이제 잘은 모르지만 뭐 음성 틱도 있고 운동 틱도 있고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운동 틱의 이제 이상 행동 양상 중에 눈을 이제 습관적으로 깜빡이거나 눈을 뭐 이렇게 크게 치켜뜬다거나 이런 형태의 틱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실제로 보면 눈에 이제 이상 깜빡임 같은 형태의 이상 행동은 대개는 이게 이제 어머님들 크게 걱정하시는 뭐 만성 틱이나 뚜렛 장애 같이 영구적으로 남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저희 국내에 연구가 있었는데 에, 한 구십오 퍼센트, 최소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일과성 틱 장애라고 해서 어, 뭐 몇 개월, 수개월 내에 증상이 그냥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음, 음,
이 아이의 그 이상 그 운동 자체를 계속 인지시켜준다. 너 왜 그러니?
음.
어? 너 왜 눈 깜빡이니? 어? 이거 하지 마. 이런 식으로 아이의 그 행동 자체를 인지시켜 준다든지 아니면 그걸 지적한다든지 이런 부모님이 이제 걱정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겠지만 그런 거 자체가 경과를 악화시키고 되려 이제, 어, 무관심하게 방치하는 것이
그러면, 예, 음, 음,
네.
더 좋은 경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이가 눈을 깜빡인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놔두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소아과 의사로서 하- 해드리는 것 중에는 미디어 노출을 좀 최소화해보라고 하긴 하거든요. 그 예전에 이제 저도 안과를 직접 데리고 갔을 때 안과 선생님이 해주셨던 얘기여서 좀 미디어를 계속 볼 때 깜빡임을 너무 덜 하게 된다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몰아서 계속 이제 시린 눈 상태로 좀 있다가
아, 말라서,
네.
나중에 한꺼번에 자꾸 하려고 하는 게 맞나요, 선생님?
네.
그 얘기가?
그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씀이시고요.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미디어 노출 많이 하면 아이들이 이제 그 눈이 많이 건조해지기도 하고 그걸로 인해 또 근시 진행도 되고 눈에 피로도도 쌓이기 때문에 눈 깜빡임 자체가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네. 음. 음.
음,
불규칙하고 이상적인 이상한 방향으로 막 습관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디어 노출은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소아과에서 시력 검사를 하는 시기는 이제 사십이 개월에서 사십팔 개월 영유아 검진 때 시력 검사가 처음 시작이 돼요. 근데 그때도 잘 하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 이제 첫 시력 검사여서 일단 거부.
음,
못하겠다 이제 울고 뭐 내지는 아직 이제 숫자를 잘 모르는 경우는 그림판으로 하기도 하지만 조금 어려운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몇 달 후에 와서 한번 다시 해보세요라고 하기도 하는데, 근데 이제 어, 꼭 요때까지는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범위 같은 게 있을까요? 시력 검사?
어, 그래서 이제 첫 시력 검사는 저희는 이제 만 삼 세에서 사 세 사이에 이제 하기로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그 말씀하셨듯이 아이가 이제 서-, 실제로 숫자를 읽어줘야 돼요. 그래서 숫자 공부를 반드시 하고 병원을 방문해야 되고, 그렇지만 이제 그 전이라도 이제 안과에 오시면 이제 요즘에는 플러스 옵틱스라는 장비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장비를 사용하면 이 시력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음.
음.
에, 아이의 시력을 추정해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시력 발달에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정도의 예, 저희가, 에, 정보는 드릴 수는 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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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근데 뭐 그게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울고 떼쓰는 아이들은 어떻게 가능한가요?
아, 그거는 뭐, 그거는 그 이런, 이런, 이 정도 되는 사이즈의 장비인데요.
네. 네.
이렇게 아이가 여기 몇 번 봐주기만 하면 돼요.
아.
아, 주시만 잠깐 하면.
네, 주시만 가-, 잠깐 잠깐 해주면
네, 네. 네.
음.
주시할 때마다 수십 번의 이제 포인트를 얘가 자-, 이제
아.
아.
기록을 해서 그렇게 이제 굴절 이상을 이 screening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시 난시 근시가 있는지, 그 다음에 망막까지의 에, 빛 투과가 자연스럽게 되는지, 그리고 간단히 사시가 있는지 없는지까지, 그러니까 이제 영유아, 우리 저기 육
네. 네. 음. 음.
아,
개월에서
음.
오.
만 삼 세 이하 아이들 시력 screening 검사가 따로
네.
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 엄마 아빠가 눈이 나쁜 경우들은 조금 일찍 검사를 권하는 게 맞을까요, 선생님?
네. 사실 아이 낳아서 길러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이게 좋은 점만 닮으면 좋겠지만 전혀 뭐 그렇지 않잖아요. 나쁜 점은 반드시 닮잖아요. 반드시 닮거든요. 그래서 그 근시는 실제로 그 유전될 확률을 육십 퍼센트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어, 엄마가 눈 나쁘고 아빠가 눈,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 눈 나쁜 거는 대부분이 다 근시기 때문에 근시는 거의 유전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어, 근시 자체는 그 시력 발달의 문제를 크게 만들지는 않아요. 다행히.
음.
그래서, 어, 만 삼 세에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눈이 그래서 안 좋다 그랬을 때 교정 방법은 어떨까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드림렌즈 하고 있고 좀 안내해 주시면.
뭐 안경은 다들 잘 아시는 거니까 안경은 뭐 얘기는 하지 않고요. 이제 그 시력 교정 해준, 해주는 거, 근시에 이제 주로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데, 이제 드림 렌즈가 있고요. 마이사이트라는 게 또 있고, 요즘은 아트로핀 점안 치료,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근시 아이들 치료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방법들인데, 드림렌즈 같은 경우는 딱딱한 형태의 하드 렌즈고, 이거는 잘 때 끼고 자고 낮에는 빼고, 끼고 나면 이제 낮 주간에는 아주 좋은 이제 거의 일 점 영 가까이 시력이 확보가 되고요. 밤마다 이제 엄마가 이렇게 껴줘야 되는 그런 불편감이 있고, 그 다음에 자면서 이걸 끼고 자는 거기 때문에 아이가 엎드려 자면 또 이제 각막 센터가 아닌 다른 곳으로 렌즈가 밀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아이가 막 자다가 비빈다든지 이런 렌즈를 분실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단점도 있고요.
음.
드림렌즈는 주로 그래서 이제 처음 눈이 나빠진 친구들, 그러니까 한 뭐 빨리 시작하면 만 육 세 정도부터 해서 대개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대개 중고등학생까지 끼게 되고요. 우리 고등학생쯤 되, 되고 나면 아이들 수면 시간이 굉장히 짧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드림렌즈는 그래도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는 껴줘야 충분한 시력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것도 안 되는 친구들이 많고, 또 뭐, 뭐 밤늦게까지 공부하다 보면 뭐 끼는 거를 깜빡하고 잤다든지 뭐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드림렌즈 같은 경우는 에, 밤새 누르는 거기 때문에 아침 시력과 점심 시력과 저녁 시력이 또 약간씩 차이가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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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고등학생들은 저녁에는 약간 좀 덜 보인다는 얘기도 하거든요.
아.
고등학생들 혹은 드림렌즈 끼기에 눈이 너무 나쁜 친구들을 위한 또 마이사이트라는 렌즈가 나와 있어요. 근데 마이사이트라는 렌즈는 일반적인 소프트 렌즈랑 이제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아이들이 끼는 소프트 렌즈예요.
음. 음.
근데 거기 플러스 이제 치료 효과, 그냥 근시가 진행되는 거를 막아주는 효과까지 포함되어 있는 렌즈예요. 그래서 어, 그 마이사이트라는 렌즈는 그냥 그 일회용 렌즈 끼듯이 끼시면 돼요.
아, 낮에 끼는 건가요?
낮에 끼는 거예요.
아.
낮에 끼는 소프트 렌즈예요. 이 두 가지가 이제 에, 요즘 많이 하고 있는 거고, 이제 부가적으로 이제 아트로핀 치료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에, 시력을 올려주는 건 아니고요. 얘는 이제 근시 진행을 막아주는 약물 치료인데요. 아트로핀 치료는 아트로핀이란 약이 동공을 조금 키우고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트로핀 안약을 넣으면 약간 주간에 좀 이렇게 눈이 좀 부신다든지 아니면 가까이 책 볼 때 좀 잘 안 보여요.
음. 아.
그래서 조금 불편감은 있지만 효과는 괜찮은 편이고, 하루에 한 방울 자기 전에 약을 넣어주면 되고요.
근데 제이 보면은 되게 못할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잘해요. 애들이 잘해요. 한 일곱 살만 돼도 잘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또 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제이만 해도 처음에 한다 그랬을 때 되게 좋아했어요. 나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어, 어, 나는 제가 생각 처음에 할 때 되게 걱정을 막 이거를 어, 얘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
못하고 올 줄 알았는데.
근데 이제 차덕선 원장님이 뭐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러셔가지고 했는데 잘해요. 정말 잘해요. 네. 그리고 저희는 일 년 넘게 한 번도 안 잃어버렸어요. <laughs>
입방정, 입방정, 입방정.
실제로 드림렌즈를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게 시작하는 거를 굉장히 걱정을 하세요.
예. 무섭지, 어, 무섭지, 어.
애 눈에 렌즈 낀다는 것 자체도 좀 내키지 않고, 샀는데 또 못 끼면 또 돈 아깝고, 또 애랑 또 실랑이 할 생각하니까 또 사실 깝깝하잖아요.
음.
그게 뭐 그러다 보니까 안 하려고 하는데, 아마 대부분의 안과에서 시험 착용 기간이라는 거를 제공을 해요.
그쵸.
저희 이제 잠실 삼성안과 같은 경우는 한 달 정도의 시험 착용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한 달간 이 아이에 맞는 렌즈를 저희가 주문해 드릴 테니까 한 달간 껴보고 효과를 충분히 느껴보시고 아이가 얼마나 잘 끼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때 가서 이제 최종적으로 구매를 하실지 말지를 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이거는 저희 안과뿐만 아니라 아마 근처에 많은 안과들이
안 하는 사람도 있나요?
근데 해보면
거의 없을 것 같은데.
네.
어.
거의 없어요. 거의 다. 이게 왜냐하면 끼고 나면 아이가
음.
네, 잘 보이니까.
그 렌즈 끼는 아이들이 보통 저희가 시작하는 게 최소 영 점 오 이하이기 때문에 되게 안 보이거든요.
네.
어, 네.
아, 음,
근데 끼면 잘 보이기 때문에 애들이 어, 이거 끼면 내가 힘들어도 어, 이만큼의 보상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를 잘 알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하는 아이들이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이제 너무 걱정되시면 저를 찾아오시면 제가 한 달 동안 시간을 충분히 드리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네. 제이도 정말 신기한 게 티비를 앞에서 보다가 어, 뒤로 딱 와, 아, 이게 진짜 눈 문제였구나.
맞아.
그, 예, 그게 딱 그냥 어, 눈, 예, 눈 나쁘다는 생각을 별로 못 했는데 엄마 아빠가 의사면 단점 중에 하나가 <laughs> 별로 안 보, 어, 그래 사각지대에 놓이잖아.
그러니까 앞에서 보던 것 때문에 알게 됐죠. 얘가 좀 안 보이구나. 어. 의료의 사각지대에 놓이게 되죠.
<laughs> 별로 검사를 안 해보니까 눈 나빠가지고 생각보다 나빠서 예.
<laughs> 아니 사실 제이가 안 좋아진 딱 그 포인트는 그거였어요. 그 딱 코로나가 시작이 되면서 모든 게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그 전까지 이제 영유아 검진할 때는 그래도 한 영 점 팔?
아, 그치.
뭐 요 정도까지는 나왔었던 것 같은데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 요 사이까지는 나왔었는데 그 다음부터 후두둑 떨어졌죠. 뭐, 뭐 맨날 학교도 다 태블릿으로 하고 막 이러니까 좀 더 그 영향이 있지 않았나. 그리고 제가 눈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드림렌즈 딱 끼고 나서 앞으로 안 가더라고요. 티비 보는데 앞으로 안 가서 어, 너무 신기하다 막 생각했어요.
음, 그쵸. 그리고 이제 연웅이가 앞으로 가면 이제 막 채찍질을 하죠. 뒤로 오지 못해!
뒤로 효과는 뭐 명확한 것 같습니다.
누나처럼 렌즈 끼고 싶어. 어. 네. 어, 어떤 엄마가 물어봐달라고 한 거 지금 생각난 게 있어요, 선생님. 색약을 물어봐달라고 한 엄마가 있었는데 기-, 제가 기억을 못, 지금 생각났어요.
색약?
색약 구분해야 되는지.
색약. 색각 장애는 사실은 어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너무 마음 아픈 일이기도 하고, 또 의사 입장에서는 사실은 해줄 게 전혀 없죠.
네. 네.
해줄 게 전혀 없고 치료가 안 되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어. 음.
확인을 뭐 빨리 하는 게 크게 의미는 없겠네요. 예.
의미는 또
그렇죠.
예.
없고, 이제 우리나라에 실제로 어 색약으로 인한 그 취업의 제한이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이 색깔을 정확하게 이 색깔의 명칭을 모를 뿐이지
음. 음. 네.
그치. 차이는
실제로 그 색상뿐만 아니라 명도나 채도 차이에 의해서 색이 다름은 아이가 다 알고 있고,
아, 구분을 하기
음,
이 색의 명칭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르게 얘기할 뿐이지,
때문에. 네.
음,
에, 이 아이는 다 다른 색으로 우리가 실제로 예, 흑백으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인지를 하고 있는 거구나.
네.
음,
에, 부모님이 그렇게까지 가슴 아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음.
철학적이구나. <laughs>
음, 실제로 전색맹은 거의 없습니다.
아.
음, 이게 또 약간 피곤하면 또 구분이 안 되고 그런데.
아.
어.
맞나요, 선생님?
아니, 그 내가, 난, 나는 우리 아빠가
<laughs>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 아, 아닙니다.
네.
그렇지 않아요.
예.
아닌 걸로.
아닙니다. 예.
<laughs> 아버님 아니셨던 걸로.
아빠는 아닌가 보다.
그 아이들뿐만 아니라 뭐 부모님도 그렇고 본인 눈도 그렇고 이게 에, 안 좋아진다고 할 때 뭐 눈 영양제부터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계세요.
맞아.
루테인.
야,
네. 막 그런 거 뭐 막 사서 먹는 거부터 막 하시는 분들 많은데 실제로는 효과가 거의 없다고 봐요.
너무 좋아질 것 같고, 어, 어. 그렇죠.
없다고 보기 때문에 영양제부터 먹이지 마시고 근처 안과 뭐 또 근처 소아과 찾아서 네, 선생님들과 그 상담을 먼저 하시는 게 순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과. 진짜 안과. 네. 이게 무슨 옛날에 무슨 중세나 뭐, 어, 그때 뭐 산업혁명 시절에 그때 영양이 떨어지면 뭐 그런 얘기 아닐까.
맞아요. 네. 네, 영양실조
방금 먹이려고 만든 얘긴가 보다.
전혀.
오늘 저희 동네병원 아는의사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애들이 항상 아빠는 친구가 없다고 <laughs> 했는데, 예, 오늘은 제가 모신 원장님입니다. 예, 차덕선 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